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애드온은 Mimic add-on입니다. 저번에 갖고 왔다가 오류가 있어갖고 버렸던 애드온인데요. 어, 이번에 또 다른 분이 만들었는지 아니면 그분이 업데이트를 한 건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자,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이렇게 mimic이 다양하게 있고요. 제가 아무래도 서바이벌로 바꿔야겠죠. 좀 뚜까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다섯 가지의 몹이 추가가 되었고요. 저는 튼튼하게 갑바를 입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하게 검까지 이렇게 들어주고요. 자, 갑바를 입도록 할게요. 그리고 게임 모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mimic입니다. 이렇게 보통 mimic은 열려고 할 때 공격하는데 약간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반 칸 정도 달고 구속이 붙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참고로 netherite 갑바를 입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봐보도록 하죠. Large mimic입니다. 말 그대로 좀 커다란 두 칸짜리 상자를 말한 거겠죠. 자, 일단 한 칸씩 달고요. 아까는 반 칸씩 달았는데 얘는 한 칸씩 답니다. 그리고 철을 주네요. 아까는 아무것도 안 줬는데, 네, 철을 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얘가 아마 그 배럴이라고 아마 블록 아실 거예요. <laughs> 그, 그 몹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씨, 약간 좀 신기하게 생겼네요. 얘가 수영도 이런 식으로 바닷속에서 좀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얘는 그래서 일부러 여기로 끌고 온 거고요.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도망가도록 하죠. 냠, 하, 나 못 오지? <laughs> 아야, 쫓아오네. 자, 뭔가 고장난 mimic을, mimic을 볼 수가 있고요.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왔네요. 다시 내려왔고요. 이제 어디서 회복하려고. <laughs> 아까 얘가 몇 칸 달았죠? 반 칸씩 다네요. 좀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아무튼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딜이 있습니다. 그리고 엔더 mimic인데요. 딱 봐도 엔더 상자겠죠? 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엔더 상자는 뭔가 바로 반응은 없고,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텔레포트 하면서 공격을 하는 게 좀 독특한 것 같고요. 흑요석을 주네요. 그 다음 철골렘입니다. <laughs> 골렘 mimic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뭔가 골렘 mimic은 좀, <laughs> 좀 그렇네요. 네, 뭔가 그래요. 자, 골렘 mimic은 한 칸 반 정도씩 달고요. 좀 가장 센 것 같아, 얘가. 오, 쉣! 죽겠다, 죽겠다. 오, 오. 자, 철을 주네요. 철 여섯 개 정도를 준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냥 mimic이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mimic을 한번 죽여서 뭐가 나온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랜덤을 줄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죽겠는데? 금 나오고요. 금 나와라 뚝딱. 뼈 나오고요. 돌 나오고요. 에메랄드 나오고요.
Redstone이 나오네요. 이것저것 그냥 다 나온 것 같아요. 광물 쪽으로. 철도 나올 것 같고요. 좀 이것저것 많이 나온 것 같고요. 한번 large mimic도 얘는 좀 아프긴 한데 어, 한번 잘, 잘, 잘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잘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제가 그렇게 마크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네, 잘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치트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꽤나 아프네. 어, 얘는 여러 마리 있으면 조금 힘들겠다. 사거리도 어느 정도 되었고 많이 아파요. 자, 보면 철 일곱 개, 에메랄드, 그리고 redstone, 그리고 뼈, 돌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얘는 좀 세네요. <laughs> 좀 세요. 네. 자, 그 다음 아까 그냥 다 버리지 말 걸 그랬다. 자, 이어서 한번 봐보도록 하죠. 그 다음은 barrel mimic인데요. Mimic 얘는 얘 많이 소환하고, 그리고 먹고 먹고, 그리고 황금사과 먹고 싸우죠. 한방컷이네. 어, <laughs> 다행이다. 한방컷이었구나. 자, 보면 해초가 많이 나고요. 뼈, 그리고 자갈, 모래가 나온 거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돌도 나오네요. 이게 주로 나오는 것 같고 다른 것도 나올 수도 있고요. <laughs> 네, 어디까지나 제가 소환한 기준을 말한 겁니다. 네, 에메랄드도 나오네요. 얘가 텔레포트를 하기 때문에 조금 때리는데 정신사나움이 있네요. 어, 셜커 껍질하고 얘 텔포하면서 죽나봐. 아, 아래로 이동했구나. 오야, 아프다 임마. 마 아프다. 마 그만 때려라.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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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네요. 네. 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꽤나 아파요. <laughs> 네. 이쪽이었죠? 네, 이쪽이 있네요. 엔더 진주 나오고요. 엔더 진주 나와야지, 맞아. 흑요석도 주로 나오는 게 흑요석하고 엔더 쪽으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진주, 셜커 껍질, end stone, 흑요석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laughs> 대망입니다. 대망의 철골렘만 남았어요. 네, 철골렘만 남았고요. 자, 가도록 하죠. 철골렘이 좀 아파요. 얘네가 어, 거의 다 귀개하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어, <laughs> 아픈 값어치를 하는 건가? 감자 나오네. 어, 아픈 값어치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십칠 개였어요. 그리고 철 나오고요. 감자 나왔고요. 오십칠 개죠 지금. 아, 진짜 아프다 쟤네. 그렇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죠. 아, 너무 죽는다. 이상 이성이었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도 아마 자연 생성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자세히는 모르겠고, 자연 생성이 되면 가끔 이런 스릴감 같은 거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약간 변태 같나? 아무튼 <laughs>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성 오픈 채팅, 디스코드, 자동 완성 어플 많이 많이 깔아주세요. <laughs> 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뒷광고나 뭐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